다같이 부자가 되는 보통사람 재테크 이야기 이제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주말 잘 보내고 계신가요? 오늘이 벌써 팔월 삼십일입니다. 지금 시간은 저녁 열두 시예요. 벌써 팔월 달이 지나가고 있어요. 하지만 날씨는 아직까지 많이 덥습니다. 비아이티엑스에서 백칠십만 원 배당금을 받았는데요. 그 배당금으로 어제 ethu를 추가 매수했어요. 다음 주부터 각종 고용지수들이 또 발표가 됩니다. 구월 첫째 주는 변동폭이 클 것 같으니 잘 버텨야 될 것 같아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bitx는 아직까지 십삼 퍼센트 수익 구간이고요. ethu는 어제 bitx 배당 받은 걸로 여덟 주를 추가 매수했어요. 그래서 백이십삼 주가 됐습니다. 지금 현재 십칠 퍼센트 수익 구간이에요. 금요일날 전체적으로 주가가 많이 하락했어요. 비아이티엑스는 마이너스 육 점 구 퍼센트까지 하락했고요. ethu는 마이너스 오 퍼센트 정도 하락했습니다. 어제 ethu를 마이너스 이 퍼센트대에 여덟 주를 매수해서 조금 비싸게 산 것 같아요. 구월 달에도 코인장이 안 좋을 거라고 전문가들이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코인장이 안 좋게 돌아가도 이렇게 계속 홀딩할 거예요. 비트코인은 백이십일 선을 이탈하고 말았는데요. 백이십일 선을 빨리 회복하지 않으면 추가적인 하락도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비트코인이 구월 달에 하락하더라도 연말에 오를 비트코인 가격을 상상하며 즐거운 마음으로 기다릴 거예요. 비트코인 월봉 그래프인데요. 팔월 달은 하락으로 마감했습니다. 칠월 달에 상승분을 전부 반납했어요. 월봉 그래프를 보면 구월 달에는 십만 이천 달러까지 내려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현재 이더리움은 비트코인보다 그래프가 더 강한 것 같아요. 이더리움은 지지선을 잘 지켜주고 있는데요. 추가적인 하락보다는 상승이 예상됩니다. 알트코인은 전체적으로 마이너스 사십오 퍼센트예요. 도지코인만 이십육 퍼센트 수익 구간이고요. 나머지 코인들은 전부 손실 중입니다. 도지코인이 수익률 일 위고요. 이 위는 ethu, 삼 위는 비아이티엑스예요. 나머지는 전부 다 손실이 큽니다. 이번 주에 중요한 이벤트들이 많이 있는데요. 월요일은 미국의 근로자의 날로 휴장이에요. 화요일에는 아이에스엠 제조업 구매자 지수 발표가 있는데요. 중요한 지수예요. 수요일에는 노동부의 졸트 보고서와 목요일에는 실업수당 청구 건수와 비농업 부분 고용변화지수 발표가 있어요. 금요일에는 실업률과 비농업지수 발표와 시간당 평균임금 지수 발표도 있어요. 이러한 지수 결과에 따라서 한 주간 증시의 변동성은 클 것 같습니다.
에릭 트럼프는 홍콩에서 열린 비트코인 아시아 행사에서 중국과 홍콩의 암호화폐 기여를 높이 평가한대요. 그는 비트코인 가격이 백만 달러에 도달할 것이라 확신하며 미국이 디지털 혁명에서 승리하고 있다라고 주장했어요. 하지만 언제 비트코인이 백만 달러에 간다라는 얘기는 없었습니다. 팔월 이십구일 가상자산 전문 미디어 비트코이니스트에 따르면 제키스는 전통적으로 비트코인 반감기와 함께 진행되어 온 사 년 주기가 더 이상 유효하지 않다라고 밝혔어요. 그는 이천이십사 년 현물 비트코인 이티에프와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승인이 나오면서 시장 주기가 조기 종료됐다라고 분석했어요. 분석가에 따르면 이더리움은 사 년 주기에 구속되지 않고 독자적인 흐름을 보이고 있으며 이는 장기 강세의 기반이라고 평가했습니다. 다만 최근 사상 최고가에서 거부당한 이후 여섯 번째 추세선 접속이 발생하고 있는데요. 이는 장기 확장의 전형적인 사전 조정 과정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이더리움 고래가 열다섯 시간 동안 일만 이천사백십 개의 비트코인을 인출했대요. 매수세가 계속 지속되고 있답니다. 요즘 비트코인 반감기 사이클이 끝났다라는 뉴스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하지만 일부 사토시 시대의 고래들은 반감기 사이클을 아직까지 믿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번 반감기 사이클에서 유의미한 매도 수량이 나올 것 같습니다. 그전 반감기 사이클만큼의 조정은 아니겠지만 상당한 가격까지 조정이 나올 것 같아요. 저는 이번 사이클 어깨가 어딘지는 모르겠지만 잘 눈치를 살핀 다음에 매도할 생각이에요. 대규모 비트코인 보유자가 하이퍼리쿼드 플랫폼에 천 개의 비트코인을 입금한 것으로 확인됐대요. 입금된 비트코인은 이더리움으로 전환될 예정인 것으로 알려졌어요. 최근 고래 투자자들의 사이에서 비트코인에서 이더리움으로 자금 이동이 포착되고 있어요. 일본 도쿄 증시에서 상장된 레일숍 운용사인 콤바노가 비트코인을 이만 천 개까지 보유하겠다라는 파격적 계획으로 주목받고 있대요. 그래서 콤바노 주가는 급등을 했습니다. 우리나라 코스닥 상장사인 에스지에이 또한 인수합병으로 인한 비트코인 매집 계획을 발표해서 금요일날 상한가를 갔어요. 나스닥에 상장된 채굴업체 그린폰 디지털 마이닝은 아메리칸 비트코인과의 합병을 승인받은 것으로 나타났대요. 아메리칸 비트코인은 트럼프 일가가 참여한 비트코인 채굴 회사입니다. 다음 달 이일 에이비티씨라는 ticker로 나스닥에 상장되는 발판을 마련했는데요. 아메리칸 비트코인은 그린폰과의 합병을 통해 전통적인 아이피오 절차 없이 즉시 공공시장에 진입할 수 있게 된 셈이래요.
아메리칸 비트코인은 비트코인 보유량을 대폭 확대할 목표를 세우고 있다 하고요. 앞서 아메리칸 비트코인은 현재 이백십오 개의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다라고 밝힌 바 있었는데요. 업계는 이들의 실제 보유량이 이천 개에 달할 것으로 추정하고 있대요. 구월달은 계절성 영향으로 증시와 암호화폐 시장 모두 좋지가 않대요. 저는 구월달도 매도 없이 잘 버틸 겁니다. 그리고 연말에 달콤한 과실을 취할 거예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